진주시는 28일 진주시청에서 우리농산물 요리경연대회 결승전에 선정된 최종 수상자 6명에게 상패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경연대회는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연계 상생발전 확산 사업의 일환으로 이전 공공기관 임직원 가족 및 지역민을 대상으로 4월 19일부터 5월 14일까지 추진됐습니다. 참가 신청자는 사전에 배송된 지역 농산물 꾸러미를 활용해 가족과 함께하는 요리 과정과 시식 장면 등을 촬영한 동영상을 제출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당초 결승전은 오프라인 행사로 계획했으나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 방식을 변경하고 배송받은 지역 농산물 꾸러미를 활용한 개별 요리 영상을 제출하는 방법으로 행사의 모든 과정을 비대면 방식으로 추진했습니다. 결승에 참가한 6명은 또띠아롤과 우엉 연근 피클, 구절판과 고추잡채 등 다양한 요리를 선보이는 영상을 제출했고, 그중 조현경 참가자는 가정의 달을 맞이해 시부모님과 함께하는 요리 과정과 시식 장면을 선보여 최고 점수를 받으며 최우수에 선정됐습니다.